자, 3회. 3회는 이렇게 9개 해봅시다. 요거는 다른 문제들은 21씩이었는데 이게 20개야. 요게 작년도 늘고 중간고사인데 뭐 훨씬 괜찮지. 한 문제라도 없는 게 어디냐. 그리고 막 킬러 난이도 있는 문제들은 또 없어. 딱 절반 11번부터 20번까지가 좀 정성을 기울여야. 근데 또 못 덤빌 만한 문제는 없고 시간만 좀 잡아먹고. 11번 문제 파악 다 했지, 그지? 미지수 뭐로 뒀니? 여기 지금 선생님이 이미 아까 좀 시작하다가 지금 다시 찍는 거라 써버렸네. 네. 보통 이렇게 되면 직사각형의 넓이를 최대로 만들고 싶은 상황이면은 여기를 x라 두고 여기를 뭐 둘레의 길이에 대한 어떤 힌트를 보고 머시기 빼기 x라고 하고 넓이는 x에 대한 2차고 요거에 꼭지점 이런 식의 시나리오로 흘러가면은 그럼 됐었잖아. 그래서 실제로는 사이즈를 미지수로 뒀지. 근데 지금은 단위 사이즈가 4cm가 돼. 그래서 세로의 길이가, 그러니까 개수, 이 짧은 막대기의 개수를 x라고 한다면 세로의 길이가 이런 식으로 4의 배수가 되며, 맞지? 가로의 길이도 4의 배수가 되겠지? 선생님 이게 꼭 4의 배수가 아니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하면 문제를 다시 봐봐. 11번 문제에 막대기의 모양은 변형할 수 없다라는 거는 그 막대기 4cm를 온전히 써야 된다는 거야. 중간에 부러뜨리거나 구부러뜨리거나 그럴 수는 없다는 거지. 그래서 딱딱 가로 세로는 모두 4의 배수이겠다. 그래서 개수, 요 막대기의 개수를 x로 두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세로의 길이를 선생님은 세로의 개수를 x라고 뒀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는 자연스럽게 4x cm가 되거든. 가로가 문제야 그러면. 근데 내가 알지. 너희들이 여기까지는 다 생각을 해. 선생님이랑 똑같이 생각을 하는데 가로의 길이 생각하느라고 시간 막 버려버리고 결국 11번을 답을 맞추기는 해도 시간을 버리는 문제다. 자, 빨리 가봅시다. 전체 둘레는 26개 막대기가 이렇게 배치가 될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 절반 반띵해 얘들아. 절반. 절반 반띵하면은 여기는 13개야. 세로가 x개면 그렇지. 가로는 13개에서 x개를 빼야지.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여기에 몇 배? 4배 한 거. 센티미터야, 요것은.
괜찮지? 곱하기 세로 곱하기 가로. 요거의 최대값 구하면은 끝이야. 아, 근데 너희들 이거 계산하는 거 봤는데 막 이거 막 열고 막 그러지 마. 이거 4 곱하기 4 16, 16 곱하기 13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니들. 지금 고등학생에 대해서 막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최대한 4, 4 빼내. 그럼 16이 밖으로 나가 있고 x는 안으로 보내. 그럼 13x 마이너스 x제곱. 괜찮지? 그 다음엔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마이너스 밖으로 꺼내. 여기서 여기 왜 여유 뒀어? 그 완전 제곱하려고. 뭐 필요해? 이거 절반 제곱 필요하지? 요거 빨리 빼주지? 그 빼기 이거가 얘랑 만나서 플러스 16 곱하기 이렇게 되지? 그럼 답은 뭐야? 답이지. 아, 요건 계산하면 되지. 요렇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676. 몇 번이야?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한다 해서 뭐 4분이나 걸렸지만 그럴 문제가 아닙니다. 여기 파란 사인펜으로 한 부분 있지? 요거 빠르게 돼가지고 개수. 그러면은 실제 사이즈는 요거. 자, 12번으로 갈게. 쉽게 푸는 분들이 많으면 좋겠네. 하도 많이 해가지고 우리가. 문제 첫째 줄을 읽고 작업 들어갑시다. 문제 둘째 줄 읽으면서 또 작업 들어갑시다. 구하고자 하는 목표에 주목합시다. 똑같은 fx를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x. 3차식으로 나누었으니 rx는 2차 어떤 식, 2차의 어떤 식, 나머지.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의 상관관계, 첫 번째 식과 마지막 식의 상관관계를 보셔야 돼.
관계를 보셔야 돼. 우리 목표는 요거야. 자, 우선 첫 번째 식과 마지막 식의 관계를 보셔야 돼. 너무 적나라한 관계가 보입니까? 요 식을 다시 한번 표현해 봅시다. 두 번째 식이 오히려 더 관련이 있네. 첫 번째 식보다도 두 번째 식이. 이 마지막 식에서 얘 나오지. 그리고 여기 2차로 돼 있지. 두 번째 식, 요걸 니은식이라고 할게. 니은식에서도 얘 나오지. 그리고 여기 1차로 돼 있지. 다시 요거는 디귿식이라고 하지요. 디귿식에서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나오는데 뒷부분이 2차야. 하지만 니은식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뒤에 부분이 1차야. 자, 그렇다면 똑같은 식인데 얘로 끝까지 묶어내면 나머지로 1차식이 나오고 똑같은 식을 덜 묶어낸 거야, 디귿은. 그러니 여기 요 2차식 안에 이 안에 얘가 있는 거야. 이 안에 얘가 있어. 그래서 최대한 묶어낸다면 나머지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돼. 잘 봐. 이 안에 얘가 있어서 얘가 있어. 그리고 얘가 뿅 하고 나가버리면 나머지가 이런 식으로 나와야 해. 괜찮지? 그래서 내가 찾고자 하는 나머지는 요런 꼴이 될 거야. 첫 번째 힌트, 첫 번째 조건에서 보면 F1이 6이다라는 사실을 알아. 그걸 활용할 거야. 자, 선생님이 말도 안 하고 막 썼는데 그냥 풀 버전으로 한번 다시 한번 써본 거야. 디귿을 풀 버전으로 다시 한번 써본 거야. 그래서 기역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 기역을 통해 F1이 6이다라는 걸 알아서 방금 나온 요식에다가 1을 대입을 하면 여기 앞단은 0이고, 그치? 여기 앞단은 0이고 여기에 1 대입하면은 근데 그게 6이니까 그래서 나머지 식이 완성. A에 1을 넣으면 답이야.
요렇게 답이야. 근데 F 아니 R-1을 구하라고 하지? 그래서 R-1은 2겠네. 2인가? 예, 2만 아니네. 0이네. 그러네요. 0이네요. 답은 5번.